예, 안녕하십니까. 아, 가슴명상센터 원장 하트럽니다. 에, 그 깨달음과 이제 중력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진행하고 있죠. 오늘은 이제 그 종교별로 좀 관련해서 중력과 관련해서 좀 새로운 시각으로, 시각으로 보는 어, 그런 얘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우리 인간은 그 이제 쉽게 얘기하면 저 지정의로 이루어졌다고도 하고, 어, 또 뭐 지덕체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우리가 이제 그 실제 인간의 이제 그 알아볼 수 있는 구성 요소로 나눠 보면, 어, 생각, 감정, 육체 이렇게 이제 세 부분으로 이루어진 거는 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봐도 이제 금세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것이 이제 불교에서는 내가 아니다. 그것은 결국은 어, 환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기독교에서는 이제 그 하나님이 만든 거기 때문에 이제 실체를 그대로 인정을 하죠. <clears throat> 자, 이 두 차이를 아시고 이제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어, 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럴 수가 있어요. 그거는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제 수평적으로 보면 이제 공의 관계고요. 어, 수직적으로 보면 이제 그 인격체로 인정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예, 오늘은 이제 중력에 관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이제 보면은 불교는 아무래도 이 그 우리의 이제 어, 그 정신 쪽이죠. 어, 사고 쪽, 생각 쪽, 어, 뭐 다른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쪽 부분이 더 강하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의 그 생각을 그 이제 중력을 받지 않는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에, 이제 수행이 전개되죠. 그래서 이제 그 생각을 이제 그 중력을 받지 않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는 이제 무념무상으로 해서 아예 생각을 없애면 그 생각으로부터 이제 중력에서 이제 벗어날 거잖아요. 이제 이런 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생각을 하는데 단 선한, 어, 선근의 그 생각을 해라. 어, 선한 업을 쌓는, 음, 그런 생각을 해라. 어, 이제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중력에 이제 그 선근을 쌓는 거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이제 중력을 덜 받는 거고요. 무념무상은 이제, 이제 완전히 이제 그 이제 중력에 의해서 이제 벗어나는 걸 얘기하는 거고, 무념무상의 또 다른 얘기가 이제 그게 결국은 이제 그 상태에서 깨달음이 없으면 그냥 무념무상으로 끝나는 거지만, 음, 바로 깨달음이라는 것도 무념무상이거든요. 에, 깨달은 사람은 이게 같, 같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무념무상이 바로 또 무아는 아니에요. 아, 이제 그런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깨달은 사람한테는 무념무상이 바로 무아이기도 하다.
어, 이게 이제 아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공이니까 내가 이제 그 이제 그 공인데 거기서 무슨 그 중력의 영향을 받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벗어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독교는 이제 그 보면은 우리의 이제 그 감정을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뭐 거기서도 뭐 육체에 관한 얘기도 있고 뭐 이제 그 생각에 관한 얘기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에, 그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 그 사랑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성경책을 보면은 에, 불교책처럼 이렇게 우리의 인식 구조에 대해서 어, 상대적으로 얘기를 못하, 못하고 있거든요. 훨씬 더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떨어지죠. 체계적이지 못하고. 그 대신 그 이렇게 그 회개와 용서, 사랑 이거 전부 감정 파트거든요. 예수님의 그 공생활 삼 년 동안 보면은 어떤 인간에 대한 그 구조의 어떤 체계적인 접근보다는 불교처럼 그런 게 아니고, 예, 그 사랑, 회개, 용서 뭐 이런 쪽이란 말이에요. 뭐 전편에 흐르고 있는 것이 주제가 이쪽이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이제 그 정서 쪽이 강하죠. 근데 이제 우리의 이제 인간의 이제 감정, 정서, 서정, 어, 뭐 욕망, 뭐 여러 가지가 이제 그, 어, 그, 그 이렇게 진동수에 따라서 맨 밑에 있는 거 욕망이라고 그러고, 어, 조금 더 좀 이제 욕망보다는 좀 이제 진동수가 좀, 어, 더 높은 상태를 이제 감정이라고 그러고, 아, 그다음에 이제 감성이다, 뭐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 최고 정점에는 이제 그 감정의 최고 정점에는 그 이제 사랑이 있다는 거죠. 어. 마치 불교에서 생각의 중력을 벗어나는 방법이 무념무상이듯이, 에, 그 우리의 감정에서 어, 욕망은 뭐 그건 완전히 감, 그, 그거는 뭐 완전히 그 중력에 완전히 붙잡혀 있는 상태고요. 옴짝달싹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중력이고 인격적으로 얘기하면 욕망이고 이렇게 이걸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예. 그 그래서 어, 그 이제 감정 이제 중력으로부터 버, 감정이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 그 이렇게 예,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사랑, 완벽한 사랑이 됐을 때, 조건 없는 사랑의 존재가 됐을 때, 그 이제 그 영향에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중력에. 그럴 때 이제 온갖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뭐 이렇게 중력이 없으니까 당연히 중력에서 자유로우니까 이제 그 뭐 물 위를 걷는 것도 가능한 거고요. 여러 가지 기적이 나올 수 있겠죠. 물질 세계에서 봤을 때는. 그러나 진리 세계에서 봤을 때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물에 빠지는 게 이상한 거죠. 중력의 영향을 안 받는 곳에 존재들이 보면 물에 빠지는 게 이상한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기독교는 이제 이쪽을 맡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교 쪽, 어, 도교 쪽에서는 우리의 육체를, 중력을 안 받는 육체를 이게 변환시키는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양신을 뭐 이렇게 만든다든지, 또 불교 쪽에서도 티베트 쪽에서는 밀교 쪽에서는 뭐 이렇게 그 금강신을 만든다든지 뭐 여러 가지 수행법이 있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 에테르체를 가지고, 에테르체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결국은 우리 동양적으로 하면 이제 기체라고 하죠. 기. 예, 영어로 얘기하면 에테르 같은 겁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그게 침 놓는 곳이에요. 어, 침 놓는, 어, 에테르가 에테르체라든지 기체, 에너지체, 예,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에, 예, 가지고 이제 만드는데, 그걸 에테르가 원래 이제 빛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빛의 몸을 만듦으로써 이제 그 지구의 중력으로부터 벗어나는 몸을 이제 갖게 되는 거죠. 음, 그랬을 적에 이제 이 세 가지가 완성되면, 예, 생각과 감정과 육체가 모두 이제 그 이렇게, 예, 세 개가 동시에, 예, 이 중력으로부터, 중력이라는 건 딴 거 아니에요. 인격적으로 하면 그것이 욕망이에요. 어, 욕망, 물질의 몸, 이 업에, 욕망의 업인 이 몸, 몸과, 어, 우리의 그, 그 이렇게, 에, 중생들의 생각, 어, 그래서 탐진치에서 일어나는 생각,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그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중력이고, 인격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이렇게 이제 탐진치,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의 반대는 두려움, 빛의 몸의 반대는 육신, 물질의 몸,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이 중력이란 말이죠. 중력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란 말이죠. 음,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에, 우리가 이제 그, 그렇게 보면은, 어, 이런 개념이 없이 보면은 각 종교가, 에, 종교들은 다 자기네들이 그, 어, 그 제일 중요하다고 각 종교들이 얘기를 하면서 다른 종교들을 폄하하잖아요. 근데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어차피 삼분의 일씩 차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제삼자가 봤을 때는. 그 신앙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그렇게 믿으시는 거고, 신앙의 본질이 그런 거니까 탓할 거는 아닌데, 에, 좀 이성적으로 한다든지 신앙인 중에서도 아니면 비신앙인이라든지 명상을 객관적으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간을 어떻게 그, 어? 어, 사고 정신과 그 감정과 육체를 따로 떼어놓을 수가 있겠어요. 어. 음, 그래서, 어, 이것은 삼위일체해야 된다. 하나님만 삼위일체가 아니고, 어, 하나님의 그, 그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도 삼위일체라는 건 이제 요런, 요게 삼위일체거든요. 그랬을 적에 이제 기존 종교들은, 어, 기존 종교들은 이제 삼분의 일씩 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삼자가 봤을 때는 이게 전부 통합이 돼야지 완벽한 거지. 예를 들어서 감정만 사랑에 올라가 있고 생각은 아직도 좀, 어, 미진하고 육체도 아직 물질의 몸을 입고 있으면 이게, 이게 완벽한 삼각이 안 되는 거죠. 두 개는 물질에 있는데 하나만 올라가, 하나만 이게 빛으로 올라가, 중력의 영향을 안 받는 걸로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또 불교에서 뭐 정신만 이렇게 해서 깨달으면 돌아오는데 아직도 몸뚱아리는 뭐 물질의 몸을 갖고 있다든지 하면 이게 안 맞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도교에서 얘기하는 몸은 양신을 받았는데, 에테르체 몸을 받았는데 아직, 에, 그 정, 가, 감정이 사랑에 못 올라가 있고 깨달음에 못 가 있으면 몸은 중력의 영향을 안 받는데, 에, 그 감정이라든지 이 정신세계는 아직도 이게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 그것도 언밸런스죠. 그러니까 기존에 에, 그 도교 하시는 분들 보면 그쪽에 보면 깨달음까지 다 있다고 그러는데, 에, 그거는 좀 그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잊었을 때 자기네들이 n분의 일이 아니고 삼분의 일이 아니고 삼분의 삼을 전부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불교에서는 자기네들이 삼분의 삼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뭐 그렇게 보는 거고, 기독교도 자기네들이 삼분의 삼이라고 보는 거고, 도교도 도교에서만 보시는 분들은 자기네들이 삼분의 삼으로 보기 때문에 다른 걸 이제 폄하하는 건데, 저희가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인간을 갖다가 무, 무, 그거는 무, 물질 가진 육체로만 본다든지 뭐 이렇게 그 감정체로만 본다든지 생각체로만 보는 거기 때문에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통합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그 우리 이제 가슴이라는 것이 그 머리, 예, 가슴, 배 이렇게 삼 등분을 했을 적에는 그, 그 n분의 일로 들어오지만 가슴이 삼분의 일로 들어온 거지만, 예, 그런 면도 있으면서 동시에 가슴은 머리, 가슴, 배를 세 개를 또 통칭, 예, 전부를 통합해서 하나의 중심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각형의 중심점으로 보시면 돼요. 예, 각 꼭지점은 이제 머리, 가슴, 배고 삼각형에서 그 중심에 또 이제 그 영적 가슴이 있는 거예요. 물질적 가슴이 아니고 에너지적 가슴이 아니고. 음, 그래서 불교는 이제 머리를 담당하는 거고요. 그 기독교는 이제 가슴을 담당하는 거고 사랑. 그 다음에 이제 그 도교는 이제 그 단전, 이제 복부를 담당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것이 그 뭐 우리 이제 가슴에서 보면은 그 그럼 머리에 공을 그럼 영적 가슴에서 어떻게 터득할 거냐? 그럼 마음자리에서 터득하게 돼 있어요. 여기 우리 가슴에 보면 마음자리가 있습니다. 에, 그다음에 그, 그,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사랑은 어떻게 터득할 거냐? 그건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가슴 그, 그 자체가 사랑이니까, 예, 그, 그 사랑의 방에서 이제 터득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영혼 불사의 이 몸은 어떻게 만들 거냐? 이 우리, 우리의 몸 필사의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불사의 몸은 어떻게 할 거냐 했을 적에, 예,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물질의 몸에서 육체의 몸을 어떻게 만들 거냐 했을 때, 예, 그것은 이제 그리스도 보좌에서 그, 그 영혼의 방이죠. 그 이렇게 가슴 명상 개념으로 보면은, 예, 거기서 이제 하나님이라는 말을 이렇게 그 어차피 물질의 몸은 이제 공의 원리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이루어진 세상이잖아요. 물질은. 음, 그래서 하나님, 인간이 갖고 있는 언어 중에 제일 그 진동수가 높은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말을 품음으로써 인간의 그 이렇게 진동수를 높이는 거예요. 그 영혼의 방에서. 음, 그러니까 그, 그 방의 정확한 위치를 잡고 그 방에 적합한 수행을 해줄 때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가슴에서 결국은 이것이 통합이 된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얘기할 거는, 그런데 이제 그 각 종교에서 보면 세 가지 종교에서 그 다 이제 뭐 불교는 그, 어, 미륵의 그 용화의 세계가 이제 펼쳐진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어, 기독교에서는 새하늘 새 땅이 뭐 있다, 이제 곧 도래한다. <clears throat> 그래도 도교의 나름대로 또 이제 그 뭐 신선의 세계라든지 그런 저 그 이제 그 이상의 세계가 있는데, 아, 불, 뭐 유교는 이제 그 행동하는 거니까 이제 팔다리에 관련된 거라고 봐야지. 예절이라는 거는 우리 마음을 이제 어떻게 이제 팔다리로 해서 드러낼 거냐, 이제 그런 걸 하는 거고요. 어, 행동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 생각과 감정을 어떻게 이제 그 상대방에게 이제 드러내는 거냐 하는 걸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이제 행동을 가리키는 건데, 거기는 이제 또 대동사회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지금 현재 보면은 그 현재 인간이라는 것이 생존, 지구에서 삶이라는 건 생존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뭐 이 정신 이 수행을 좀 이렇게 관심 갖고 닦는 사람들은 뭐 일, 이 퍼센트뿐이 안 되는 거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제 전부 생업에 매달리기 때문에 정신 세계를 잇고 있지만, 어쨌든 흐름을 해서 보면 이제 인류의 이제 어떤 그 이제 진화는 꾸준히 된단 말이에요. 정신적인 거와 물질적인 것이 에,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자꾸 진화는 되는데, 원시인하고 저희하고 분명히 다르잖아요. 에, 진화는 되는데, 그것이 그 기존의 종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쨌든 그런 인간이 중심이 돼서 인간이 어떤 뭐 진화를 해서 이렇게 에, 그 일시에 그 모든 사람들이 깨달아서 그런, 그런 이상세계가 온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고 봐야죠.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그 바깥에서 온다고 보는 건데, 역으로 이제 그 어떤 인간들의 어, 어느 그 임계점에 도달하면, 임계점에 도달하면 인간 스스로 진화하는 것보다는 그 외부의 어떤 물질계 지구라든지 이런 그 중력의 중심이 되어 있는 그 거기 체에서 그것 자체가 빛으로 변한다든지 뭔가 이게 중력을 줄어드는 영향으로 인해서 인간을 풀어주는으로써 그게 그렇게 그 대다수 모든 사람들이 에, 그 새하늘 새 땅에 기독교식에 그럼 참여를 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이게 거기 살아남는 사람 제가 보기에는 한두 사람뿐이 없거든요. 거기에 해당될 사람이. 예. 그래서 이거는 에, 좀 아니라고 봐야죠. 어, 아니라고 보고, 현실적인 방법은 에, 그 우리가 이제 우리 인격을 중력의 구속이라고 보면, 그 구속하는 중력이 약해짐으로써 어, 인간을 그 임계점에 달했을 때 거기서 이제 이렇게 풀어주는 쓸 때 모든 사람들이 그, 어, 그 새하늘 새 땅으로 들어가는 그런 세상이 되는 거지, 이거를 기존에 그렇게 중력이라고 연결시키지 못하면 어떤 외부의 어떤 변수가 없이 인간의 수행으로만 해서 올라가는 사람들만이 거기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이것은 현실적으로 안 맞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원래 제 생각과 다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중력이라는 걸 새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생각의 틀이 많이 변할 수 있다.
이, 이 종교에서 말하는 이상세계와 수행과 여러 가지 연관시켰을 적에 변수가 하나 더 는 거니까 그만큼 사고의 틀도 이렇게 늘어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그 종교와 관련해서 어, 중력을 가지고 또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면 좋고, 뭐 생각이 다르시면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아, 하시는 분, 어, 뭐 그것이 뭐 인간은 뭐 그 어떤 그 자유를 갖고 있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오늘 또 저 종교에 관련해서 좀 중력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